안녕하세요. 병원 마케팅만 12년째, 마케팅 대행과 컨설팅만 200여 곳 이상 진행해온 병원 매출 올리는 모든 방법을 알려드리는 병원왕TV 박정환입니다. 요즘 병원 마케팅 하는 분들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큰 이슈가 있는데요. 블로그가 의료광고 사전심의 대상이냐 아니냐를 두고 참 말이 많습니다. 특히 복지부나 의료광고심의위원회, 보건소에서 내놓는 입장이나 지침 등이 다 다르고요. 복지부 측에 명확한 가이드라인 제시나 지침사항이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혼란이 더 심해지고 가속화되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병원 블로그 의료광고 사전심의 관련 이 비상상황에 대한 대응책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영상은 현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병원장님들 그리고 병원 마케팅 관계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려는 목적으로 제작을 했지만 너무 많은 분들에게 영상이 퍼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너무 많이 퍼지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은 2주에서 한 3주 정도만 짧게 공개하고 비공개로 전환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꼭 시청하고 메모해 두시길 바랍니다. 저도 현재 수십여 곳의 병원 블로그를 대행 관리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대응책을 찾아야 했고 결국 대응책을 마련했고요. 지금 저와 협업 중인 병원장님들께 진행하고 있는 대응책에 대해 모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복지부, 각 병원의 관할 지역보건소 측에 계속해서 문의를 했고 관련 자료, 변호사분들의 다양한 의견, 변호사분들이 올린 유튜브 영상 등을 모두 찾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병원장님들, 병원 마케터분들, 실장님이라면 이제 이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보건복지부 측에서 내놓은 2024년 12월 31일자 최신 의료광고 가이드라인 파일은 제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통해 다운로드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보건복지부 측의 가장 최신의 가이드라인을 봐야 되겠죠? 복지부 측의 최신 가이드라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한 1일 평균 이용자 수 10만 명 이상의 매체에서는 의료 광고가 노출될 경우 무조건 심의 대상이다. 의료기관의 홈페이지로 사용한다고 해서 사전 심의가 면제되는 것은 아니고 개별 계정의 이용자 수가 10만 명을 넘는지와 관계없이 모두 사전 심의의 대상이다. 이번엔 보건소 측의 내용입니다. 이건 지역을 밝힐 수는 없지만 어느 지역의 보건소 담당자분의 답변입니다. 그걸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사전심의뿐만 아니라 25년 의료법이 강화되면서 사전심의에 대한 매체가 블로그 등으로 확대됐다. 원칙적으로 정보성 글 포스팅은 uploading이 가능한 거고 그 외 병원에 대한 정보가 껴있으면 무조건 심의 대상입니다. 현재까지는 이렇게 명시되고 있는데 보건복지부에서 지자체마다 계도기간, 매뉴얼 등이 다르고 일괄적으로 자세히 답변을 못 드린다고 가이드라인 추가 보완해서 한 번 더 배포한다고 얘기했네요. 복지부는 사실 언제나 그랬듯이 아주 원론적이고 원칙적인 이야기만 합니다. 보건소 측에서는 25년 의료법 강화로 인해 사전심의 매체가 블로그까지 확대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병원 블로그는 사전심의를 받지 않으면 운영하지 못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당연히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아주 제한적으로 해야 합니다. 우선 포스팅에 병원 정보, 그러니까 의료기관, 의료인 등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포스팅에 병원명, 원장님의 성함, 이를 암시할 수 있는 이미지나 영상, 텍스트 등이 포함되지 않으면 결국에는 의료 광고로 보기에는 애매하고 단순히 의학 정보 전달용 안내 포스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내용은 전부 빼주셔야 됩니다. 보통 우리는 의료 광고 목적으로 포스팅을 하기 때문에 포스팅 하단에 카톡 연결 배너나 홈페이지 연결 배너, 전화번호, 플레이스 지도 링크 등을 당연히 첨부하는데요. 이제는 이런 배너나 전화번호, 지도 링크도 첨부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블로그 스킨과 위젯에 대해서도 이런 내용은 빼주셔야 되고요. 간단합니다. 결국에는 최대한 홍보성, 광고성이 아닌 정말 정보성으로 작성하면 심의받지 않고도 포스팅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기존부터 지켜왔어야 했던 의료법에 관한 내용들은 당연히 지켜주셔야 되고요. 근데 이러면 한 가지 의문이 드실 것 같은데요. 아니, 의학 정보 전달용으로만 쓰라는 건 알겠는데 그러면 병원 홍보가 되는 건가? 이러면 사실 브랜드 블로그 포스팅을 하는 의미 자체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책, 심화된 내용은 저도 이 공개되는 영상에서 모두 풀기에는 애매하고요. 살짝 위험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우선 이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대응책이 궁금하신 병원장님이나 병원 마케팅 관계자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